さあ、私と共に戦ってくれ。
도모의 타타카이 그래.
行け。氷雪よ。
마무리해. 힐러 한 말단 죽여버려.
くそ。
저가 버프 효과 아군 디버프를 제거하고 엄청 좋아. 잡고요. 설려도 좀 생존기 좋은 것 같아. 설려.
霊爆。
받는 피해 증가. 알짝알짝. 이거 맞아.
ギアラブ表彰。
척?
悠久如律令。
척? 아, 딸피.
行け。氷雪よ。
어? 아야, 어쩔 때 얘가 나오네.
許さん。
루사스.
僕は許さん。
熟体魔。
잘가.
僕は許さん。
너 아직 버프 안 썼잖아. 얘는 좀 세다, 캐릭터 자체가.
ギアラブ表彰。
이걸로 속박!
霊爆。
斬しぐれ。
어! 속박 당했는데 때리네?
行け。氷雪よ。許さん。
산스. 아니, 왜 경험치 160밖에 안 줌? 존나 센디? 아니, 센 애는 160 주고 약한 애는 320 주는 뭐 이런 경우가.
目覚めよ。時は来た。
테스트 바꾸자. 다른 애로. 이번 얘 해보자. 얘.
ギアラブ表彰。
촉! 얘 효과 뭐야? 이건 이거고. 북을 들여 두 턴간 모든 아군의 속도를 5% 와, 이거 좋네. 버프형이네. 와, 버프에 디버프 공격. 오,
命のきら めき、この命を お受け取りくだされ。
아군의 데미지를 올려주고 적의 데미지를 감소시켜줘.
行くぞ。
좋다.
이걸로 범에게 주면서 지목 주잖아. 지목 행동지역.
霊爆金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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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데미지, 아, 레벨 낮아서
空急如律令。
아군 데미지 올려주니까 보스 출연. 아, 누님!
さあ、私と共に戦ってくれ。
어머니 타타카이 크레스! 가자. 이대로 가자. 일단은 눈빔으로 따닥 때려주고요.
氷雪よ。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霊爆金。
매박. 받는 데미지 증가잖아.
お 前の刑を決めてやる。
이거 한번 가라. 봉황의 불꽃! 하지만 죽었고요. 보스가 더 쉬워.
目覚めよ。時は来た。
보스 더 쉬워, 씨. 아, 뭐해? 상자 하나도 없네? 아, 노답이다, 씨. 너 상자 하나가 없냐, 이거. 평가를 하죠. 이거 뭐임? 기다려. 어? 이거 뭐야? 10레벨 보상 50개. 일금. 아, 신신으로 돌아와서 평가. 설려 이거 뭐야? 해제 완료. 이거 뭐야? 잠금 완료. 이거 뭐야? 아, 나 잠글래. 팔아볼 수 있잖아. 이거는. 범위기가 좋고 데미지는 평균적이며 빙결 효과가 좋습니다. 또한 자체 보호막 쉴드까지 있어서 방어 또한 용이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아까 했던 애가 얘였나? 얘가 이거요. 얘는 존나 사기. 캐릭터 중에서 범위기가 가장 강력하면서 아군과의 엄청 효율, 스킬 효율만큼은 좋습니다. 범위기 최대 230%까지 가능. 오케이. 개사기야 이거. 아, 이 캐릭터 졸라 좋아. 이 캐릭터 사기입니다. 이 캐릭터. 얘는 얘는 좀 뭐라 해야지? 그러니까 적이 디버프 스킬이 나 버프 스킬이 많은 던전에서 매우 용이하게 쓰일 것. 버프와 디버프 제거 위주로 적 버프 제거 및 아군 디버프 제거. 약간 서포터형 계열 캐릭터. 특정 던전 매우 효율이 좋습니다. 오케이. 야, 평가를 하려면 좀 이렇게 좀 좋게 해야지. 평가를. 뭔가 애매하게 못생겼지만 이쁘고. 야, 씨, 이게 뭐 평가요? 어? 평가는 캐릭터의 효율을 나타내야지. 이쁘고 <laughs> 못생기면 안 쓰는 거야? 그런 건 아니잖아. 효율을 봐야지, 효율을. 좋음. 씨야, 야, 이러고 있으면 어떻게 알아, 이거. 얘는 아군에게 데미지 증가 및 적 데미지 감소 효과가 있어서 약간 공격형 서포터라고 아군과의 연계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오케이. 야, 이렇게 해야지, 씨.
야, 거미 같다. 씨, 이게 뭐야. 야, 좀 사람이 딱 누가 읽어보면은 아, 이 캐릭은 어떤 효율을 가지고 있고 뭐가 이렇게 좋구나 라는 걸 알아볼 수 있게 적어야지. 이거 뭐 사람이 못해서 그러면. 코스튬 10, 오케이. 기원, 친구, 친구 추가. 나 이거 이미지 어떻게 바꿈? 나 이미지 바꾸고 싶은데 이거 변경, 아이콘 선택. 나 이게 마음에 드는데? 이 초록색 여자가 카쿠라 할래. 카쿠라. 그리고 오케이, 됐다. <laughs> 캐트 카쿠라로 바꿔야지. 탐험 요거 해야 돼. 여기 또 보물상 숨어있는 거 아니지? 됐다. 캐릭터의 평가는 그 캐릭터의 효율을 뜻하는 거야. 이뻐 나쁨이 좋은 게 아니야 이거.
力をこうしてよ。
힘을 보여주라고 하니까.
救 急如律令。
일단은 그 다음 다른 걸로 바꿔보자. 효율 달아봐야 되니까. 얘 안 해봤어. 얘 바꿔.
鍛錬。
탈렌 화하 눈보라스.
ギアラブ表彰。
좋아. 얘 효과 뭐지? 돌부처로 적 한 명에게 강하게 후리칩니다. 피해를 주고, 디버프용 공 1 단축기. 시스템이 존나 약한. 레벨 낮아서 그런가? 아,
呪符体。
深容疑重圧剣。
레벨이 낮아가지고.
行くぞ。
찐찐찐.
토레스. 이거 맞아? 범위기지만 평타보다 쓸 거야. 추가 데미지도 있고요. 얘는 보스 잡기 좋은 캐릭터네. 매우 높은 공격력과 확률 스턴. 눈 부분 나온 게.
目覚めよ。時は来た。
기타스. 눈보라스.
氷雪よ。
맞고요. 데미지 너무 약해.
急急如律令。
이거 범위기 쓰네.
お前の刑を決めてやる。
우회 성공!
霊爆
연령 속박. 활짝활짝 해봤자 안 됩니다, 그거.
正義は必ず勝つ。
또 나오네, 얘. 얘 죽는 거 아니지, 이 꼬맹이. 오케이, 스턴.
呪符タイム。
許さん。
개꿀.
ギアラブ表彰。許さん。
유로사.
許さん。
스턴! 와우! 좋은데, 이 캐릭터?
急急如律令。
이게 쓸만해, 스턴이. 세 턴 동안 한 대도 안 맞았잖아, 진짜 흑제한테.
力をこうしてよ。
시카라 고스트요.
急急如律令。
캐릭터 바꿔볼까? 그 다음에 이 여자애.
尻尾で打っちゃうよ。痛いかも。いけ。
뭐라?
氷雪よ。
이건 뭐지? 물방울을 에너지 보호막으로 만들어 모든 아군을 보호합니다. 잉어 요정의 최대 HP. 오, 서포터네? 오, 완전 서포터네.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呪符タイム。
소라카? 힐과 상대 속박.
もうおとなしくしてよ。
琉球如律令。
상대 속박. 속박과 힐. 아, 좋네, 얘도. 와, 이놈도 좋은데? 아군 전체 힐이 있잖아. 나중에 힐러도 키워야 될 거야, 아마. 나중에 가면은.
さあ、私と共に戦ってくれ。
타타카이 크레스.
ギアラズ強襲。
이하라즈 교셔. 너가 얘를 때리고, 너가 얘를 마무리 짓고, 그 다음 너가 얘를 마무리 짓고. 와, 빙결 걸렸죠? 개꿀. 아무것도 못하고 턴 넘겼죠? 죽음의 성공! 머리 휘두르기. 권령 속박.
盤石の構え。
받은 피해 감소.
琉球如律令。
이거 맞고 죽어.
氷雪よ。
승. 때리댄. 보스 출연 나이스.
目覚めよ。時は来た。
귀야 치저스. 이 물고기 좋아.
ギアラズ強襲。
캐릭터가 데미지 약한데
呪符体。
서포터로서 정말 괜찮아요.
お前の刑を決めてやる。
서포터로서 정말 쓸만합니다. 힐해야지. 죽겠다 그냥 쟤.
あわあわの壁。
데미지 흡수네.
琉球如律令。
띠딩. 와우, 삼성.
さあ、私と共に戦ってくれ。
카이크레스 두 마리? 나이스. 보상 획득. 몹. 몹. 아이씨. 오. 몹이 나와 좋은데.